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의 아로마 디아이와이 강사 박기숙입니다. 머지않아 장마철이 다가오면 집안 구석구석 올라오는 냄새, 냉장고 냄새, 신발장, 빨래, 실내 등 나름 청소를 한다고 하는데도 쿰쿰한 냄새가 잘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천연 냉장고 탈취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드리면 구십구 퍼센트 옥수수 전분, 콘스타치 들어보셨죠? 응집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콘스타치랑 식물성 글리세린 사용하고요. 그리고 냄새 원인을 흡수해서 제거해주는 중조, 다른 이름으로는 베이킹소다, 탄산수소, 나트륨 중조 사용하고, 그리고 탈취 효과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아로마 베이스 칠십 퍼센트가 아닌 오늘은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냉장고 탈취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만들기 시작해 보겠는데요. 각 가정에 가지고 계시는 위생팩, 이거를 좀 사용할게요. 오늘 비이커 대신 위생팩에 제가 드렸는, 나눠드렸는 꾸러미 안에 이렇게 계량 컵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게 총 용량이 삼십 밀리리터 여기까지인데 여기 끝까지 채우는 걸로 오늘 계량할 거예요. 자, 먼저 콘스타치 그램으로 하면 오십 그램이고요. 근데 저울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계량컵으로 하기 때문에 계량컵 삼십 밀리리터에 가득 넣으시면 돼요. 그렇다고 꽉꽉 누르지 마시고 그냥 살짝 떠서 가득 하나, 하나 넣으시고요. 그리고 저울에 올리신 다음 영 점 맞추고 식물성 글리세린 십 그램. 제가 재료 소개 드릴 때 응집력을 높인다고 했죠. 그래서 식물성 글리세린 십 그램을 넣고 이렇게 봉한 다음 조금 섞이게끔. 콘스타치가 되게 고와요. 그래서 가루 날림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막으신 다음 살살 조물조물.
어느 정도 조물조물 하고 나면 이렇게 약간 뭉치는 느낌. 여기에서 다시 계량 스푼으로 중조를 세, 세 컵 정도 넣을게요. 위에까지 깎아서 하나, 둘, 세 스푼을 넣고요. 다시 저울에 올립니다. 영 점 맞추시고 아로마 베이스 구십오 퍼센트. 평소에 쓰던 아로마 베이스 칠십 퍼센트는 살균력을 높이기 위해서 칠십 퍼센트고요. 오늘은 탈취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구십오 퍼센트로 오 그램 오 그램 넣고 다시 살짝 꾹 누른 다음 주물러 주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믹스가 잘 되었다면 입구를 벌려주시고 이제 에센셜 오일을 넣을게요. 세정 효과와 상큼한 향이 있는 레몬 오일 찾으셔서 넣는데요. 간혹 오일 떨어뜨린 법, 뚜껑을 열은 다음 사십오 도 정도로 똑똑똑똑 떨어뜨리면 되는데 간혹 후추 털듯이 트시는 분이 계셔요. 그러면 방울수가 정확치 않기 때문에 제형도 깨지고 제가 만들어 놓은 것과 달리 나오기 때문에 항상 사십오 도 정도로 똑똑똑똑똑똑 방울수 잘 헤아려 주세요. 자, 열여덟 방울. 열여덟. 그리고 퓨리파이라고 공기 중에 악취 제거도 하고요. 유해한 미생물 제거에 탁월한 오일이거든요. 퓨리파이 다섯 방울. 그런 다음 봉투에 공기를 조금 빼고 얘들도 조금 섞이게끔 살짝만 섞어서 오늘 용기는 투명색 요렇게 생긴 귀엽죠? <laughs> 여기에다가 저희 계량컵 있죠? 그걸로 넣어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채우거나 손으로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 한 요 정도 삼, 반 조금 넘게 채우신 다음 이동하시는 분은 중간 마개가 있어요. 이렇게 닫으시고 이동하시고요. 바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중간 마개 없이 이동하셨다가 집에 가셔가지고는 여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딱 맞추시면 소리가 딱 들어가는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요 뒤에 빗살 무늬로 구멍이 뻥뻥 뚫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거나 아니면 뒤집으면 쏙 끼는 우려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 해서 냉장고 안에 두시면 벌써 레몬향 되게 많이 나요. <laughs> 냉장고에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신발장, 저는 신발장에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신발 냄새 궁금한 거 네, 이렇게 잘 사용해 보세요.